전화 받습니다. 여보세요? <clears throat>
여보세요?
자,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안녕하세요.
음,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두산이고요. 십만 오천 원에 이십 퍼센트요.
두산이고요. 십만 오천 원에 이십 퍼센트. 음, 일단 뭐 우리나라에서 오늘 뉴스가 나왔죠.
예, 예.
뭐 에스엠알 소형 모듈 원전 이거를 뭐 지금 해외에 수출하는 뭐 첫 길이 열리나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서 지금 이제 원전 관련주들이 조금 올라오게 되고 두산도 요즘에 조금 이렇게 상승세가 이렇게 좀 나와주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더군다나 최근에 이제 뉴스를 보면 두산 로보틱스 아이피오, 그러니까 신규 상장을 한다라는 그런 이야기들 때문에 기대감으로 올라오게 되는데 어, 보통 이제 에스케이도 그랬고요.
예, 예,
에스케이 바이오팜이라든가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에스케이 뭐 아이테크놀로지 이런 거 상장할 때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거든요. 기대감 때문에요.
예,
근데 상장하고 난 다음에는 그냥 지금 완전 곤두박질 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이슈와 재료가 있을 때 올라올 때 수익을 챙겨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면 되고요. 십만 오천 원짜리가 사실 뭐 들어가기 나쁜 자리는 아니었습니다.
예,
돌파 자리라고 하죠. 고점을 뚫고 올라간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은 접근하기에는 뭐 유리했던, 뭐 괜찮았던 자리라 생각이 들고요. 대신에 장기로 가져가기엔 좋은 자리는 아닙니다.
예.
그래서 단기적으로 매수를 하기에는 나쁘지 않았다. 그래서 지금은 들고 가셔가지고 십이만 원대에 가깝게 매도를 좀 진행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기대감이 아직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십이만 원 뚫고 올라가게 되면 십사만 원까지 갈 수 있는데 그건 십이만 원 돼봐야 알 수 있는 내용이고 지금 알 수가 없어요.
아,
그래서 지금은 목표가를 일단 십이만 원으로 보수적으로 잡아놓고 저기까지 왔을 때 힘이 세면은 뭐 십삼, 사만 원대까지 들고 가도 되지만 지금까지로서는 일단 십이만 원대를 목표로 잡고 대응하셔서 짧은 수익을 빨리빨리 챙겨나가는 것이 좋은 전략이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아, 아, 십이만 원이요?
예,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네, 네.
감사합니다.